여러분들, 와, 조금 있으면 무슨 날입니까? 와, 초복 아닙니까? 초복. 네, 저희가 그래서 와, 이렇게 초복 힘차게 보내시라고 한방 삼계탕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냥 삼계탕이 아니고요. 정말 저희가 이렇게 이 산양삼과 또 표고버섯이 만나서 거기에 각종 한약재들까지, 그래서 이게 표고 산양 삼계탕입니다. 와, 이렇게 푸짐하게 준비를 했는데요. 먹고 정말 초복에 힘을 한번 내셔서 저희가 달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한라산 표고버섯 산양 삼계탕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쇼호스트 진시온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여기 삼계탕을 한번 보시면은 제주 한라산에서 이 만든 800고지에서 만든 이 표고버섯이 들어갔어요. 와, 여기 한번 봐주세요. 저희 표고버섯. 와, 800고지에서 정말 저희가 이제 공수해 온 겁니다, 여러분들. 와. 그리고 저희 산양삼. 와, 여기 이렇게 좀 보시면은 이게 산양삼인데 좀 한반약재에 푹 끓이다 보니까 색깔이 조금 더 진해져 버렸어요. 네, 요렇게 저희가 이제 준비를 했는데 또 위에 보시면은 여기 한약재들까지, 와, 정말 이게 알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5가지 한약재가 들어갔는데요. 황기, 뭐 뽕나무, 오가피, 엄나무, 대추 등이 들어가서 네, 와, 정말 이렇게 각종 한약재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저기 보시면은 와, 이 국물이 와, 또 끝내줘요. 국물 한번 봐주세요. 와, 이야, 정말 남다릅니다. 국물 색깔 보이시죠? 그만큼 이렇게 한약재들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와, 정말 좋습니다. 또 저희가 이제 닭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닭이 또 저희가 정말 좋은 닭을 썼습니다. 올품 아니면은 저희가 이 닭이 하림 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통 보시면 삼계탕 같은 경우에 정말 너무 작은 닭을 쓸 때가 많은데요. 저희는 정말 와, 이 닭이 정말 큽니다. 와, 이거 한번 보세요. 와, 정말 닭이 커가지고 제 손보다 더 커요. 훨씬 더 큰 그런 닭을 썼기 때문에 정말 푸짐하게 드실 수 있다는 점, 그런 점을 참고해 주셔서 구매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희가 잠깐 구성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밀키트로 잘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쉽게 먹으실 수 있으십니다. 또 저희가 국내산 한약재로 만들었는데요. 총 5가지 한약재가 들어갔습니다. 뭐 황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뽕나무, 오가피 등 정말 많은 한약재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정말 이 끝내주는 그 한약재의 국물 맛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또 매일 생산되는 하림과 또는 이제 그 올품 이제 삼계용 연계를 사용해서 정말 이렇게 좀 푸짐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저희가 이렇게 작은 그런 닭이 아니고요. 와, 이 사이즈를 한번 보세요. 정말 큽니다. 제 손이랑 비교해봐도 오, 정말 크다. 와, 이렇게 한 그릇 크기가 한 그릇보다 더 이렇게 사이즈가 나온 너무 작은 닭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먹기가 좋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구성 한번 설명시켜 드릴게요. 네, 여기 보시면요, 국내산 산양삼 2뿌리가 들어가 있고요. 제주 건표고버섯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국내산 한약재 5종이 들어가 있는 육수팩이 90g짜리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610g에서 650g 정도 나가는 국내산 연계가 2마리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한라산 표고버섯 산양삼계탕 650g짜리 2마리가 34,000원, 약 34,000원에 저희가 이렇게 판매되고 있고요. 양으로 따지면 한 2명에서 3명 정도, 2, 3인분이 드릴 수 있는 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희가 한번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닭을 한번 보시면은요, 와, 이게 원래 지금 이제 저희가 한 마리만 들어가 있는데 원래는 이제 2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시간 관계상 이제 한 마리로 일단 먼저 준비를 했고요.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일단 다리를 하나 뜯어 볼게요. 와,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리를 하나 더 뜯어서 여기 한번 놔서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살 발리는 거 보세요. 진짜 와, 정말 끝내줍니다. 네, 여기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먹어볼 텐데요. 일단 아무래도 기본적인 게 이제 소금에 찍어 먹는 형태가 이제 가장 기본적이잖아요. 그래서 소금에 한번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냥 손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이야, 예. 이렇게 소금에 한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여러분들 정말 살이 튼튼합니다. 살이 정말 꽉 찼어요. 와, 와, 정말 이 한방 향이 많이 느껴지는데요. 이번엔 한번 초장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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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와, 여러분들, 와, 정말 이게 제주 한라산 표고버섯 산양삼 삼계탕이라는 겁니다. 와, 정말 맛있는데요. 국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국물 빛깔 한번 보세요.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이 한방의 향이 확 느껴집니다. 한방의 향이 확 느껴지고 지금 이 혈액순환이 확 되는 느낌이 나는데요. 와, 이런 게 약간 정말 이열치열로 뭔가 이겨낸다, 그런 느낌이 딱 드는 국물의 맛입니다. 와, 정말 그런 깔끔한 느낌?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고요. 또 이런 표고버섯이나 이런 각종 한약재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온몸에 그런 확 열감이 느껴져요. 그런 혈액순환이 엄청 잘 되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르신들이 한번 드시면은 와, 이런 땀이 쫙 빠지면서 그런 시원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구성 한번 설명드리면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이런 국내산 산양삼 뿌리를 2뿌리 드리고 있고요. 표고버섯 2개, 그 다음에 이런 각종 한약재들이 들어간 있는 한약 육수팩을 90g짜리를 1개 또 드리고 있고요. 국내산 이제 연계를 650g 정도 나가는 국내산 연계를 2마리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 홈쇼핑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주문 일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이들 들어와 주셨는데요. 다시 구성 한번 설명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구성 한번 보시면요. 정말 이렇게 선물용 포장백에 잘 포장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그걸 한번 뜯어보시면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에 저희가 이렇게 다치지 않도록 정말 정성껏 포장을 했습니다. 안에 보시면은 국내산 산양삼 2뿌리, 그 다음에 국내산 제주 표고버섯 2개, 그 다음에 이제 국내산 한약재 5종, 이렇게 육수팩으로 되어 있는 게 90g이 나가고 있습니다. 닭 같은 경우에는 610g에서 650g 정도 나가는 국내산 연계가 2마리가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요. 와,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푸짐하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삼계탕을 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그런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저희가 이렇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한번 먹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저희 삼계탕 한번 보세요. 와, 정말 이렇게 정말 이렇게 살이 그냥 녹아버립니다. 네, 와. 여기 한번 놔두고 저희가 이번에는 이제 부추에다가 한번 먹어볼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추랑 같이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살 요렇게 잠시 요렇게 놔두고요. 와, 이 큰 모습 한번 보세요, 정말. 와.
위에 잠깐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요 삼들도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산양삼이거든요. 정말 몸에 좋으니까 꼭 챙겨 먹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부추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부추를 많이 넣으실 필요 없으시고 잠깐 데쳐서 먹으면 되니까. 와, 예, 한 30초 정도 이제 데쳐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요 닭 한번 이제 봐주세요. 닭을. 와, 이 토실토실한데요. 정말 그대로 한번 저희가 찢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그냥 요렇게 튼실합니다, 여러분들. 네, 와, 정말 꽉 찼어요. 와, 이 살 찢어지는 거 한번 보세요. 정말 이렇게 꽉 찬 연계를 이게 매일 생산해내는 이제 저희가 국내산 올품 닭가슴살, 올품 이제 닭 아니면은 그 저기 뭐야 하림 그 이 삼계탕용 연계를 이제 직접 이제 매일 이렇게 생산되는 걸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한번 저희가 이게 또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니까 벌써 다 됐어. 부추가 요렇게 살짝만 데쳐가지고 바로 이제 닭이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잠시 놔두고요. 닭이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요렇게 닭이랑 요렇게 한 다음에 요 부추를 약간 올려서 요렇게, 와, 요렇게 한번 초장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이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와, 네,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소리 들으세요? 이 맛입니다. 와, 그 삼계탕과 이렇게 부추가 만나서 정말 그 조화가 너무 좋아요. 조화가 정말 좋은 게 저희가 또 한방 삼계탕이라서요, 약간 그런 한방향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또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 부추가 이렇게 삼계탕이랑 만나니까 정말 그 부추의 향이 정말 신선하니까 이 삼계탕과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와, 한 번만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부추 조금만 올려주세요. 와, 많이도 필요가 없어요. 요렇게 해서 이번에는 소금이랑 한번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와, 요렇게. 오, 소금 좀 많이 찍었는데 살짝 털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아, 여러분들 한번 드셔보시면 와, 정말로 후회하지 않으시는 그런 닭의 맛이 느껴집니다. 또 국물이 한약재다 보니까 이게 바로 열기가 느껴져요. 정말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그런 한약재들의 풍부한 저희 혈액순환 시켜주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강력하게 느껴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한번 또 다른 걸 준비했어요. 죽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한번 보세요. 와, 이렇게 죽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떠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아까 닭을 좀 찢어놨거든요, 미리. 와, 예, 그냥 이렇게 퍼서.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먹으면 좀 아쉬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소금을 약간 넣고 참기름을 이렇게 또 넣어 먹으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금이랑 참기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준비된 참기름 살짝 넣어 볼게요. 야, 조금 많이 넣어도 맛있어요. 조금 많이 넣어도 맛있기 때문에 요렇게 참기름을 살짝 넣어주시고, 그 다음 아까 넣은 소금을 약간 한 꼬집 정도만. 와, 요렇게 해서 바로 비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맛있겠다. 네, 고기 한번 보세요. 오, 너무 튼실하다 진짜. 이렇게 알찼습니다, 여러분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한방 국물향이 정말 끝내줘요. 한방 국물향. 거기에 정말 이 튼실한 고기 한번 보세요. 튼실한 고기. 와, 이거는 그냥 끝났다 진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김치까지 한번 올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까 파김치를 약간 준비해 놨거든요. 네. 와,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바로 이 맛. 네. 와, 저희가 이렇게 먹어봤는데요. 와, 정말 맛있고 그 다음에 정말 깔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그 한약의 풍부한 느낌? 그런 한약재의 풍부한 느낌과 함께 그 다음 저희가 이게 표고버섯, 거기다 그냥 표고버섯이 아니고 정말 제주 한라산 800고지에서 그 한라산의 그 정기를 품고 있는 그런 표고버섯이었기 때문에 정말 그런 먹자마자 이렇게 약간 확 그 열기가 올라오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 다음 산양삼, 저희가 그 산양삼 두 뿌리를 드렸어요. 산양삼을 두 뿌리를 드렸기 때문에 정말 그것도 먹어보시면은 정말 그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 내가 보양식을 먹고 있구나. 와, 초복에 이런 거 하나 딱 먹으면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열치열, 와, 이열치열이라는 느낌이 확 그 느낌이 나요. 그냥 땀이 쫙 빠지면서 정말 그 시원한 느낌이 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 구성 한번 보여드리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구성이 일단은 산양삼, 국내산 산양삼 두 뿌리, 국내산 산양삼 두 뿌리를 드리고 있고요. 국내산 이제 표고버섯, 제주 한라산 800고지에서 만든 표고버섯 두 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각종 한약재, 5종의 한약재를 넣은 이런 육수팩을 90g짜리 하나 드리고 있고요. 610g에서 약 650g 사이 정도 나가는 국내산 삼계탕용 연계를 또 두 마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푸짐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정말 그 제주 한라산 표고버섯 산양 삼계탕을 이렇게 두 마리를 가져가시는데 저희가 34,000원, 34,000원이라는 가격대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한번 초복 때 뜨끈뜨끈하게 한번 드셔보시면 정말 시원하게 여름 보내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저희가 이제 준비한 상품 여기까지였습니다. 저희 전화 주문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1522-8686, 1522-8686으로 전화를 주시면은 쉽고 빠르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또 광화문온 앱을 통해서도 구매가 가능한데요. 광화문온 앱도 많은 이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주 한라산 표고버섯 산양 삼계탕으로 인사드린 저는 쇼호스트 진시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 홈쇼핑은 저희가 하계 출연에도 예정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부터 성령의 나타남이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캐리어가 필요할 것 같아서 캐리어를 준비를 했습니다. 다음 주 홈쇼핑에도 정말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